오케이, 가봅시다. 37번 지문 정의 들어갑니다. 자, 37번은 자, some fad diet라고 얘기했죠. 자, 우리 fad라고 하면 일시적인 유행을 fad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몇몇 일시적으로 유행하는 다이어트는 might have you, 당신이 running a caloric deficit이라고 했죠. 자, 우리 run이 동사로 쓰일 때 운영하다, 뭐 출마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위험을 무릅쓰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돼요. 여기서의 run이 위험을 무릅쓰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고요. 그래서 앞에 부분에 have 쓰면서 have가 사역동사, 목적어 뒤에 ing. 그래서 당신이 위험을 무릅쓰게 할지도 모릅니다. Caloric deficit이라고 했죠. deficit이라고 하면 부족, 결핍 이런 뜻이었고요. 그래서 이 칼로리적인 부족을 위험 무릅쓰게 할지도 모릅니다. And 그리고 while this might encourage weight loss. 자, while을 써서 뭐뭐인 반면에 라는 표현이었었고요. 자, 이 this 이것이 might encourage weight loss, 이 몸무게를 빠지게 하는 것을 장려하는 반면에 it has no effect on 이라는 표현을 써서 그것은 has no effect on이라고 하면 영향을 끼치지 못하다라는 의미였죠. 그것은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Improving, 향상시키는 것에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Body composition, composition은 구성이라는 뜻이었고요. 신체 구성을 향상시키는 것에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And 그리고 it could actually result in, 그것은 실제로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뭐를? A loss of muscle mass라고 했죠. Muscle mass라고 하면 이걸 근육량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근육량의 상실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fad diet라는 이 유행 식단을 하게 되면 당신의 몸무게는 빠지는 반면에 당신의 신체 구성을 향상시키지 못하고 동시에 근육량의 상실을 야기시키기까지 한대요. 자, calorie restriction이라고 하면서 이 칼로리 제한은 can also cause, 또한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Your metabolism, metabolism은 신진대사라는 뜻이었고요. 당신의 신진대사가 to slow down, 늦어지도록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And 그리고 significantly reduce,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Energy levels, 에너지 수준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서 controlling caloric intake, 여기서 intake는 섭취. 자, 칼로리적인 섭취를 통제하는 것. 그러면서 뭐 하기 위하여? To deliver the proper amount of calories라고 했죠. 전달하기 위하여, 적절한 양의 칼로리를 전달하기 위하여 칼로리 섭취를 통제하는 것은 그러면서 so that이 달라붙어서 뭐뭐하기 위하여 라는 표현으로 쓰였고요. 그래서 the body has the energy. 자, 신체가 has the energy, 에너지를 가질 수 있도록 칼로리의 적절한 양을 전달하기 위한 칼로리 섭취의 통제는, 그러면서 it needs to function and heal이라고 했죠. 그것이 needs to function, 기능을 하고 치유하는데 필요되어지는 에너지를 이렇게 연결된 겁니다. 문장 구성이 좀 복잡하죠? 주어가 저 앞에 있는 controlling 요놈이 주어고 여기에 나오는 is가 동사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칼로리 섭취를 통제하는 것, 적절한 양의 칼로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도록? 신체가 에너지를 가질 수 있도록. 근데 어떤 에너지를? 신체가 기능을 하고 치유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에너지를 이렇게 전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그러면서 뒤에 부분에 is the only proper approach, 이것만이 유일한 적절한 접근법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아, 그럼 신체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건 첫 번째 controlling caloric intake. 자, 이 칼로리적인 섭취를 통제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냥 무분별한 통제가 아니라 적절한 통제를 해줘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서 your body also needs. 자, 당신의 신체는 또한 필요로 합니다. The right balance of key macronutrients라고 했죠. Right balance, 적절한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뭐에 대하여? 주요한 macronutrients, macro라고 하면 다량의라는 뜻이었고요. nutrients라고 하면 영양물이죠. 그래서 다량 영양물의 올바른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뭐 하기 위하여? To heal and grow stronger. 치유하고 grow stronger, 더욱더 강해지기 위하여 다량 영양물의 올바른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아, 그럼 두 번째로 우리는 뭐를 필요로 한다고요? 주요한 다량 영양물의 올바른 균형을 필요로 한다. 이것까지 얘기를 했네요. 자, 그러면서 these macronutrients, 자, 이 다량 영양물들은, 그러면서 which include protein, 단백질과 탄수화물과 그리고 healthy fats, 건강에 좋은 지방을 포함하는 이런 다량 영양물들은 can help, 도울 수 있습니다. Your body, 당신의 신체가 maximize, 최대화시키는 걸 도울 수 있습니다. Its ability, 그것의 능력을, 뭐 하는 능력? To repair, rebuild and grow stronger. 수리하고 그리고 재건하고 그리고 더욱더 강해지는 그것의 능력을 최대화하는 걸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거고요. 오케이. 그러면서 뒤쪽에 마지막 단락으로 가서 자, timing is also important. 자, 시기 또한 중요합니다 라고 하면서 영양 섭취와 관련돼서 중요한 포인트 세 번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주관식으로 얘네 자체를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부분에 나왔던 controlling caloric intake, 그리고 두 번째로 right balance of key macronutrients, 그리고 세 번째로 타이밍, 요 세 가지가 칼로리 섭취, 식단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시기가 또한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by eating the right combination of these key macronutrients. 자, by eating 먹음으로써 the right combinations 올바른 조합, 이러한 주요 다량 영양물의 올바른 조합을 먹음으로써 at strategic intervals 전략적인 간격으로, 인터벌은 간격. 그러면서 throughout the day 하루 동안 내내 전략적인 간격으로 이 주요한 다량 영양물의 올바른 조합을 먹음으로써 we can help 우리는 도울 수 있습니다. Our bodies 우리의 신체가 heal and grow even faster. 그래서 치료하고 자랄 수 있도록 even faster 훨씬 더 빠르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신체를 위해 해야 할 세 가지 요소로 주관식 문제 출제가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얘네는 각각의 연결 포인트들이 딱딱 정해져 있죠. 그래서 원래 지문이 순서 배열로 나왔던 애고요. 여기에서는 앞에 부분 이어지면서 잠깐만요. 요 문장 삽입 정도 나오는 건 괜찮아요. These macronutrients 받으면서 요 문장을 문삽으로 물어보는 유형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나올 만한 포인트는 요 정도로 볼 것 같고요. 문삽이랑 앞에 부분 이용해서 이 우리가 신체가 치유되고 강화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것 세 가지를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라는 형태의 주관식 문제 정도까지 괜찮아요. 오케이. 37번은 요 정도 봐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38번 지문으로 가볼게요. 자, 요 38번 지문은 좀 잘 봐두세요. 요 지문은 다른 학교에서도 그랬고 어휘를 변화시켜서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문입니다. 어휘 사용이 아주 좋은 지문이에요. 자, 앞에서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the problem이라고 하면서 문제래요. 그러면서 of amino acid deficiency라고 얘기를 했죠. 자, amino acid라고 하면 아미노산이라는 뜻이었고요.
그래서 아미노산 부족의 문제는 is not unique, 독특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to the modern world by any means라고 했죠. 자, not A by any means라는 표현을 써서 결코 뭐뭐가 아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not by any means라는 표현을 한 똑같은 표현으로 바꿔서 쓰면 뒷부분에 by any means를 싹 없애버리고 이때의 not을 뭘로만 바꿔주면 돼요? By no means라는 표현으로 바꿔주면 돼요. By no means라는 표현 자체가 결코 뭐뭐가 아니다라는 표현으로 not A by any means를 똑같은 표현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is by no means unique 이렇게 표현하면 완전히 똑같은 표현이 돼요. 대신 by no means가 들어가면 끝에 있는 by any means는 빠져줘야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이 아미노산 부족의 문제는 독특한 게 아니래요. 유일한 게 아니래요. 언제만? 현대 세상에만 유일한 게 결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Unique 쓴 거 정확하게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서 자, pre-industrial humanity라고 얘기를 했죠. 자, 산업화 시대 이전의 인류는 probably dealt with, 아마도 다루었을 겁니다. Dealt with는 다루다, 대처하다라는 뜻이었고요. Protein and amino acid insufficiency라고 했죠. 단백질과 아미노산의 insufficiency라고 하면 부족, 결핍, deficiency와 서로 같은 말, 완전히 똑같은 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단백질과 아미노산의 부족을 대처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on a regular basis, 정기적으로 이것들에 대해서 대처를 했을 겁니다. 자, sure, 틀림없이 large hunted animals, 자, 거대한 사냥되어진 동물들, 뭐와 같은, 자, mammoth라고 얘기를 하면서 mammoth라고 읽고 우리나라 말에서는 매머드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매머드와 같은 거대한 사냥되어진 동물들이 provide, 제공했습니다. 단백질과 이 아미노산을 aplenty라고 하면 풍부하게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풍부하게라는 표현으로 우리 똑같은 표현으로 바꿔보면 일단 plentifully라는 표현이 있죠. 여기에 나와 있는 aplenty는 품사가 부사예요. 얘는 형용사형과 부사형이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표현으로 plentifully라는 표현으로 바꿀 수 있고요. 똑같은 표현으로 하나 더 바꿔보면 abundantly 정도로 바꿨을 수 있어요. 전부 다 풍부하게라는 의미로 쓰이고요. 그래서 단백질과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제공해 줬을 겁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거대한 이런 사냥된 동물들이 단백질과 아미노산을 많이 제공해 줄 거래요.
자, however라고 하면서 반전 하나 들어가죠. 그러나 자, living off big game. 자, living off라고 하면 뭐뭐에 의지해 살다 라는 뜻이고요. live off는 뭐뭐에 의지해 살다. 그래서 living off big game, 여기서의 게임은 게임이 아니라 사냥감이죠. 그래서 거대한 사냥감에 의지해 사는 것은, 그러면서 in the era, 그 시대에, before refrigeration, refrigeration은 냉장고죠. 그래서 냉장고 이전의 시대에서 거대한 사냥감에 의존해 사는 것은 meant, 의미했습니다. Humans had to endure, 인간들이 견뎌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Alternating periods, alternate라고 하면 교대로 일어나는, 번갈아 일어나는. 그래서 번갈아 일어나는 시기를 견뎌야만 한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alternating을 똑같은 표현으로 바꾸면 rotating 정도로 바꿨을 수 있죠. 그래서 번갈아 일어나는 시기를 견뎌야만 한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뭐에? Of feast and famine이라고 했죠. feast는 축제, famine은 기근이라는 의미니까 이런 사냥감을 잡으면 축제를 벌이는 거고 못 잡으면 기근을 벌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축제와 기근에 번갈아 일어나는 시기를 견뎌야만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drought, 가뭄이나 forest fire, 숲의 불이나 superstorm, 엄청난 폭풍이나 and ice ages, 그리고 빙하 시대는 led to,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long stretches, 오랫동안 오랜 기간의 difficult conditions, 어려운 상황으로 이어졌습니다. And starvation, 그리고 굶주림은 was a constant threat이라고 했죠. 끊임없는 위협이었습니다. constant라고 하면 끊임없는 이라는 표현이니까 continuous 정도로 바꿨을 수 있고요. 그래서 continuous를 써서 끊임없는 위협이었습니다. 이 정도로 연결이 되고요. 오케이, 그러면서 밑에 끊어볼게요. Continuous, 여기 나와 있는 constant 같은 경우는 당연히 반대말로 표현이 되면 끊임없는 위협이라고 했으니까 끊임없는의 반대말은 뭐 일시적인, 이따금씩의라는 표현으로 바꿨을 수 있죠. 그래서 이때 constant의 반대말을 넣게 된다면 뭐 occasional이라는 표현으로 바꿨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 자리는 occasional을 써서 이따금씩의라는 표현 정도로 바꿨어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따금씩의라는 표현으로 바꿨으면 어휘상 틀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끊임없는 위협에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the human inability, 자, 능력이 아니라 무능력이에요. 자, 인간의 무능력. 근데 뭐 하는? To synthesize. 자, synthesize라고 하면 합성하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똑같은 표현으로는 compound로 바꿨을 수 있고요. 그래서 합성하는 인간의 무능력. 그러면서 such basic things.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여기서 말하는 기본적인 것들은 앞에서 얘기했던 단백질이나 아미노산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합성하는 데 있어서의 인간의 무능력은, 근데 뭐와 같은, 아미노산과 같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합성하는 데 있어서의 인간의 무능함은 또 certainly 확실하게 worsened 악화시켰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worsen을 써서 악화시키다. 근데 뭐를 악화시켰대요? Those crises, 그러한 위기를 악화시켰습니다. And 그리고 made surviving 이 생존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on whatever was available that much harder 이라고 얘기를 했죠. 자, whatever was available 이용 가능하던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that much harder 더욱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어지고요. 여기 부분은 형광펜 한번 칠하세요. Made surviving on whatever was available that much harder 이라는 표현을 써서 목적어가 surviving이에요. 그리고 surviving on을 써서 뭐뭐에 의존해 사는 것이라는 표현이 되고요. 이용 가능한 무엇이든지에 의존해 사는 것을 that much harder 그렇게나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이때 that은 지시 부사로 쓰이는 겁니다. 그렇게라는 의미로 쓰이는 지시 부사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부분은 어순배열 암기 나올 수 있으니까 표시 한번 해놓으시고요. 오케이. 그러면서 뒤에 부분 이어지면서 이때 worsen 같은 경우에는 악화시키다니까 똑같은 표현으로 바꾸면 undermine 정도로 바꿨을 수 있어요. 시제까지 맞추면 undermined 이렇게 바꿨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문 전체 어휘를 싹 다 바꿔버리고 다음 중 어휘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기 딱 좋은 유형입니다. 자, 그러면서 during a famine, 자, 이 기근 동안에, 자, it's not the lack of calories, 칼로리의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뭐가? That is ultimate cause of death. Ultimate는 궁극적인, 자, 궁극적인 원인, 뭐에? 죽음의 궁극적인 원인은 칼로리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서 it's the lack of proteins and the essential amino acids they provide. 여기에 있는 요 세미콜론이 but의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not과 연결이 돼서 not A but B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it's the lack of proteins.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의 부족이었습니다. They provide 그것들이 제공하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의 부족 때문에 죽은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 부분 이용해서 lack of 뒷부분의 여기 부분을 빈칸으로 물어보는 것도 괜찮고요.
하지만 빈칸보다는 어휘 추론 문제 내는 게 아주 특화되어 있는 지문입니다. 잘 확인해 주시고요. 오케이, 요 정도로 확인해 보면 되겠고, 선생님이 유의어 같은 거 정리해 준 것들 다 같이 확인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 지문은 어휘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요. 그리고 하나 더 보면 얘는 지문 전체 순서 잡는 것도 괜찮아요. 지문 전체 순서 잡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얘는 맨 앞에 부분에 pre-industrial 앞에다가 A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여기에 A, 그리고 however 자리에 B라고 한번 써주시고 human inability 나오는 자리에 C라고 해서 원래 문장 삽입 유형이었는데 전체 순서 배열 지문으로 바꿔서 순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오케이, 다음 이제 마지막 지문으로 가봅니다. 우리 요거 이제 진도가 다 끝나면요. 일단 교과서 부분에 대한 건 내용 정리가 좀 되어 있어서 일단 모의고사 총정리를 할 거예요. 근데 총정리를 바로 끝나자마자 총정리를 하면 총정리의 의미가 없죠. 그래서 조금 뒤쪽에 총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남은 기간 쪽에는 숙제 검사하고 수업 중에 와가지고 선생님이 주는 문제풀이를 좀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문제 풀면서 모르는 거 질문 좀 하고 아마 목요일 수업서부터 시작해서 모의고사 총정리를 조금씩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목요일하고 일요일 정도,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이제 내신 마스터 가지고 마무리 최종 점검하는 형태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일정 중에 딱딱 잡혀 있는 거니까 총정리나 이런 부분들, 요지라던가 이제 요약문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따로 또 정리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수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가봅시다. 자, 가봅니다. 자, there was라고 하면서 뭐뭐가 있었습니다. 자, an experimental이라고 experiment라고 하면서 실험이 있었습니다. 어떤 실험? conducted 실행되어진 1955년에 이 사람에 의해서. 그리고 이 사람은 교수입니다. 경영학의 콜롬비아 대학에. 자, in a California. 자, 캘리포니아 gourmet이라고 하면 미식가죠. 그래서 캘리포니아의 미식가 시장에서 자, 교수 이 사람과 그리고 그녀의 research assistant, 이 연구 보조들이 set up a booth, 부스를 설치했습니다. of samples of jams, 잼들의 샘플로 되어 있는 부스를 설치했습니다.
자, every few hours라고 얘기를 했죠. 자, every few hours를 써서 몇 시간마다. 자, they switched, 그들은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from offering an assortment, assortment는 모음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들은 바꿨습니다. From A to B죠. A에서부터 B까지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offering an assortment of 24 bottles of jam. 자, 24개의 잼 병의 모음을 제공하는 것으로부터 to an assortment of just 6 bottles of jam. 잼 6병의 모음으로 바꾸는 것까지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잼을 몇 시간 단위로 24개짜리 세트가 있는 잼을 놓고 몇 시간이 지난 후에는 6개 병이 있는 세트를 놓고 이렇게 교대하면서 실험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on average, 평균적으로 customers, 이 고객들은 tasted, 맛을 봤습니다. Two jams, 두 개의 잼의 맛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24개 중에서도 두 개 잼을 맛보는 거고 6개 잼 중에서도 두 개 맛을 보는 거죠. 그러면서 regardless of, 뭐뭐에 상관없이, the size of the assortment, 그 모음의 크기에 상관없이. And 그리고 each one received, 각각의 사람은 받았습니다. A coupon good for $1 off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서의 off는 할인이라는 의미의 개념이고요. 앞에 있는 good은 유효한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애죠. 그래서 1달러 할인에 유효한 쿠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one jar of jam, 이 잼 한 항아리당 1달러 할인에 대해 유효한 쿠폰을 받았습니다. 그럼 잼이 마음에 들었다면 할인 쿠폰을 받았으니 그 잼을 사가겠죠. 자, 그러면서 뒷부분에 마지막 부분 끌어올려서 정리할게요. 자, here is the interesting part. 여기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러면서 뒤쪽에 자, 60% 일단 요 문장이 문삽으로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좀 너무 쉽죠. 그래서 아, 이제 여기 요 문장을 집어넣어서 이제 특이한 부분에 대한 설명이 시작되는구나. 요 정도는 확인해 두시고요. 자, 60% of customers. 자, 고객들 중 6명이, 아니, 고객들 중 60%니까 60%가 were drawn to, 뭐뭐로 이끌려졌습니다. 어디로? The large assortment, 이 커다란 모음으로 이끌려졌습니다. 그럼 60%가 이끌려졌다는 건 전체 중에 60%의 사람들이 적은 모음보다 많은 모음을 선호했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절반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서 while, 반면에 only 40%, 오직 40%가 stopped by the small one, 그 작은 모음에 의해서 멈춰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but 그러나 30% of the people 사람들 중 30%. 근데 어떤 사람들? who had sampled 자, 이 샘플을 한 그러면서 from the small assortment라고 얘기를 해서 자, 이 작은 모음으로부터 샘플을 해본 사람들 중 30%가 decide to buy jam, 잼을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While 반면에 only 3% of 오직 3%의 those 사람들. 그런데 어떤 사람들? confronted with the two dozen jams라고 했죠. 직면하게 된, confront는 직면하다. 그런데 뭐에? two dozen jams라고 했으니까 24개의 잼을 말하는 거죠. dozen이 12니까. 그래서 24개의 잼에 직면한 사람들 중 오직 3%만이 purchased a jar 항아리를 구매했습니다. 이 잼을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요거 일치불일치 문제로 선생님이 시간 좀 쓴다면 아주 골 때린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샘플들을 이용해서 수치화시킨 일치불일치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 대상을 100명으로 잡았을 때 만약 여기 부분에서 전체 대상 인원이 100명이었다. 그럼 100명 중에 몇 명이? 60명이 24개짜리 샘플이 있는 곳으로 간 거고요. 100명 중에 몇 명이? 40명이 6개짜리 샘플이 있는 곳으로 간 거죠. 그럼 이 60명 중에 몇 명이 구매를 한 거고요? 60명 중에 몇 명이니? 3%. 그러면 60명 중에 10%면 6, 1%면 0.6. 그럼 1.8명이 되겠네요. 1.8명이 구매를 한 거고 그럼 40%, 40명이 있었던 이곳에서는 30%니까 총 12명이 구매를 하는 형태가 된 거죠. 이해됩니까? 이렇게 해서 전체 실험 참가 인원수 던져주면서 수치를 이용한 일치불일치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effectively라고 하면서 실제로, 원래 effectively는 효과적으로라는 뜻도 있지만 실제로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effectively 실제로 a great number of people 자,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서 bought jam이라고 bought jam 잼을 샀습니다. When 뭐 할 때? The assortment size 이 모음의 크기가 was 6 6 6 than when it was 24 6일 때 더 많이 샀습니다. 뭐보다? 그 모음이 24개일 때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일단 사람들은 뭐를 선호하는 거예요? 선택사항이 많은 걸 선호하는 거죠. 하지만 실제적으로 구매 결정을 할 때 선택사항이 더 적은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고요. 됐습니까? 오케이. 그렇게 해서 요약문을 완성하는 지문이었었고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은 선생님이랑 마무리 정리하면서 요약문 완성으로 다시 한번 확인 정리를 해볼게요. 다른 형태로 어휘 좀 바꾸면서 나오는 문제 추론이 가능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워크북 검사하기로 했었죠? 자, 워크북 된 거 선생님 좀 보여주세요.